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오바댜 1장. 오바댜가 본 이상이라. 여호와 하나님이 에돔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신다. 우리가 여호와께로부터 한 통보를 들었으니 이는 한 사신이 나라들 가운데 파송되어 말하기를 일어나라, 우리가 그와 전투를 벌이자 하는 것이다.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중에서 가장 작게 만들 것이니 네가 철저히 멸시를 당하리라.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속으로 생각하기를 누가 나를 땅으로 끌어내리랴 하는구나.
그러나 네가 독수리같이 높이 날아오르고 별들 사이에 둥지를 틀지라도 거기서 내가 너를 끌어내리리라. 이는 여호와의 이르심이다.
도둑이 너에게 오고 약탈자가 밤에 왔더라도 그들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만 빼앗지 않았겠느냐. 포도를 따는 자들이 너에게 왔더라도 그들이 이삭은 남기지 않았겠느냐. 그런데 어찌하여 너는 그렇게 망하였는가?
어찌하여 에서가 그리 약탈당하고 어찌하여 그의 보화들이 샅샅이 뒤져졌는가?
너의 모든 동맹이 너를 속여 경계 끝으로 몰아내고 너의 맹우들이 너를 이겼으며 너의 떡을 먹던 자들이 네 알에 덫을 놓았으나 그것을 알아채는 자가 없도다.
그날에 이는 여호와의 이르심이다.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와 에서의 산에서 총명한 자를 멸하리라.
드만이여, 너의 용사들이 산산이 부서질 것이니 에서의 산에서 나오는 자마다 끊어지리라.
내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살육과 폭력으로 인하여 수치가 너를 덮고 네가 영원히 끊어지리라.
네가 멀찌감치 서있던 그날 곧 이방인들이 야곱의 재물을 빼앗아가고 외국인들이 그의 성문들로 들어가 예루살렘을 두고 제비를 뽑던 그날에 너도 그들 중 하나와 같았다.
네 형제가 재앙을 당하던 그날에 너는 그들을 고소한 듯이 바라보지 말았어야 했다. 유다 백성이 멸망하는 그날에 너는 그것을 기뻐하지 말았어야 했고 그들의 고통의 날에 교만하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다.
또한 나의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그날에 너는 그 성문에 들어가지 말았어야 했고 유다의 재앙을 고소하게 여기며 기뻐하지 말았어야 했다. 또 너는 그의 재난의 날에 그의 물건에 손을 대지 말았어야 했다.
너는 사거리에 서서 그의 도망치는 자들을 가로막지 말았어야 했고 그 환난의 날에 그의 살아남은 자들을 넘겨주지 말았어야 했다.
모든 나라를 벌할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네가 행한 대로 너에게 행해질 것인즉 너의 행위가 너의 머리로 돌아가리라.
내가 나의 거룩한 산에서 마신 것 같이 너의 주변의 모든 나라가 항상 마실 것이니 그들이 마시고 꿀꺽 삼키나 전혀 마시지 않은 것 같으리라.
그러나 시온산에는 피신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며 그 산은 거룩해지리라. 그리고 야곱의 집은 빼앗겼던 것을 다시 소유하게 되리라.
야곱의 집은 불이 되고 요셉의 집은 불꽃이 되며 에서의 집은 지푸라기가 되리라. 그리하여 그들이 저들을 불살라 에서의 집에는 생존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셨음이라.
네겝에 있는 자들이 에서의 산을 차지하고 세벨라에 있는 자들이 블레셋 족속의 땅을 차지하리라. 또한 그들이 에브라임 땅과 사마리아 땅을 차지하고 베냐민이 길르앗을 차지하리라.
이 요새에 있는 자들 곧 사로잡혔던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을 차지하되 사르밧까지 차지하고 스바랏에 있는 자들 곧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이 네겝의 성읍들을 차지하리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 에서의 산을 다스릴 것이니 그 나라가 여호와의 것이 되리라. 아멘.